매주 화요일은 격주로 부동산 소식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부동산 컨설턴트 김지훈 소장님 전화로 모시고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부동산 컨설턴트 김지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지난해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가 침체되며 수면 위로 떠오른 키워드가 있는데요. 바로 깡통 전세입니다. 이 부동산 경기가 얼어붙자 월세나 전세 세입자의 움직임도 함께 움츠러들며 그동안 감춰져 왔던 깡통 전세, 전세 사기와 같은 행태들이 드러나고 있는데요. 최근 대구의 빌라왕이라고 불리는 전세 사기범은 빌라 여섯 채를 매입해서 임차인 일흔일곱 명에게 전세 보증금 오십삼억여 원을 편취한 사건이 있기도 했습니다. 피해는 고스란히 임차인들의 몫이 되고 있는데요. 이 깡통 전세가 수면 위로 떠오른 후 일 년이 지난 이 시점 부동산 분위기 어떻게 흘러가고 있다고 볼 수 있을까요?
네, 무자본 갭투자로 불리는 일명 깡통 전세와 의도적이고 조직적인 대규모 전세 사기까지 나타나면서 이사를 앞둔 임차인들에게는 큰 짐이 되었습니다. 직장과 집이 가까운 직주 근접 매물부터 역세권, 상권 등 다양한 입지 환경을 지닌 집이라 하더라도 전세라는 이름 앞에서는 두려움부터 앞서는 것인데요. 주변이 아닌 나 자신이 전세 사기의 피해자로 전락할 수 있다는 불안감 때문입니다. 이십 일 부동산 통계 정보 시스템 부동산 거래 현황 통계를 살펴보면 올해 일월부터 구월까지 전국 빌라 및 다가구 주택 매매 거래량은 육만 구천여 건으로 지난해 같은 대-, 기간 대비 사십일 점 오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이는 이천육 년 부동산 거래 통계 집계 이래 최저 수치입니다. 부동산 이슈로 떠오른 전세 사기 피해자들이 늘어나면서 보증금을 떼일 수도 있다는 우려에 빌라 전세 수요가 급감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네.
문제는 빌라 전세 수요가 급격히 위축되면서 빌라 매매 거래량도 크게 줄었다는 점입니다. 전국 저택 거래량에서 빌라가 차지하는 비율은 올해 일월에서 구월 십육 점 사 퍼센트로 역시 역대 가장 낮은 수준을 보였습니다. 전세 사기 문제가 발생하기 전인 지난 이천이십일 년과 비교하면 삼분의 일 수준으로 급감한 수준입니다. 반면 아파트의 경우에는 전세 사기 사태의 반등으로 같은 기간 삼십일만 육천여 건의 매매 거래가 이뤄지면서 작년 동기보다 삼십 퍼센트가량 증가했습니다.
네. 빌라와 다가구 주택의 전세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매매 거래량에도 큰 영향을 주고 있다는 얘기인데요. 그렇다면 그 많은 세입자분들은 어디로 갔을까요?
우선 전세 사기의 영향으로 전세 기피 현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빌라 같은 경우에는 월세가 아니라면 선택을 받지 못하는 신세가 되었는데요. 전세 사기로 인한 걱정으로 빌라에서 빠져나가게 된 수요층인 젊은 신혼부부와 서민들은 무리해서라도 아파트 전세 혹은 월세로 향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올해 일월에서 구월 서울 아파트 전월세 거래량은 이십만 팔천여 건으로 지난해 동기 십구만 삼천여 건 대비 칠 점 칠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전세보다 월세의 수요가 늘어나다 보니 월세가의 상승세도 무섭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전국 빌라 월세 가격 지수는 지난 삼월 영 점 영삼 퍼센트로 상승 전환 이후 매월 평균 영 점 일 퍼센트의 지속적인 상승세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이같이 월세가의 증가세가 가파른 이유에는 역시 전세 사기 우려와 함께 전세 보증 요건도 강화됨으로써 월세에 몰린 수요에 따른 현상으로 보여집니다. 전세 사기의 예방책으로 나온 보증보험 가입 역시 가능한 빌라가 매우 제한적인 상황이며 전세를 찾는 수요가 감소했음에도 평균 전세가액은 오히려 크게 올랐기 때문에 실수요로 이어지기에는 현재로서 어려울 것으로 분석됩니다.
네. 불안전한 전세보다는 무리를 내서라도 월세로 이동하는 세입자가 늘고 있다는 말씀이었습니다. 이 정부에서도 이와 같은 상황을 막기 위해서 많은 정책들을 내놓고 있는데요. 어떤 정책들이 운영이 되고 있습니까?
빌라 전세 시장의 붕괴가 현실로 다가오게 되면서 정부에서는 전세 사기 피해자 지원뿐만이 아닌 전세 사기의 원인부터 없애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선 무자본으로 갭투자를 하는 현상을 막기 위해 전세가율 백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로 낮추고 저소득층에게는 보증료 할인을 확대했습니다. 또한 악성 임대인 퇴출을 위해서 등록임대사업자의 의무임대 보증관리를 강화했습니다. 임차인 거주주택은 보증에 가입해야만 등록을 허용하고 공실은 등록 후 가입을 허용하되 미가입 시 임차인에게 통보하여 계약을 해지하고 위약금을 지급하도록 하는 규정도 시행 중에 있습니다.
네.
전세 사기 예방을 위해서는 중개사에게 임대인의 세금, 이자 체납 등의 신용정보와 주택의 선순위 권리관계, 전입세대 열람 등을 확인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태의 최대 피해자인 세입자 당사자에게는 보증금 회수와 관련하여 최우선 변제금만큼 최장 십 년간 무이자로 대출해주고 있습니다.
네. 이 정부에서 많은 규제와 정책을 시행 중에 있는 것 같은데 어, 앞으로의 분위기는 어떻게 전망할 수 있겠습니까?
네, 정부의 노력에도 급격하게 불어난 월세 수요와 전세 기피 현상을 막기에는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여기에 추가적인 전세 사기 피해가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와 같은 전세 기피 현상은 한동안 지속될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서울경찰청 금융범죄수사단에 따르면 공인중개사무소 중개보조원 A씨와 함께 주택 서른두 채로 전세 사기를 벌인 사촌동생 B씨 등 쉰한 명을 사기 또는 공인중개사법 위반 혐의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된 사건이 최근 발생했었습니다. 이와 더불어 인천과 부평 등지에서는 무자본 갭투자 방식을 통해서 보증금 이십오억 원 상당을 편취한 임대사업자가 구속돼 검찰에 송치되기도 했었는데요.
네.
이 같은 유형의 전세 사기 형태는 전국 각지에서 여전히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전세 사기를 스스로 예방하기 위해서는 계약 시에 임대인의 등기부 등본을 발급받아 해당 부동산의 근저당, 선순위 보증금 등의 권리관계를 꼼꼼하게 살펴봐야 할 것을 당부드리며 상대적으로 상승폭이 작은 다가구 주택은 역전세 위험이 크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부동산 하락기에는 더욱 조심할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네, 오늘도 유익한 정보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도움 말씀의 부동산 컨설턴트 김지훈 소장이었습니다.